안녕하세요. 계룡보살입니다. 이번 주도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첫 번째 숫자는 1입니다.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상징합니다. 오늘은 당신이 꿈꾸는 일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날입니다. 첫 발을 내딛는 용기가 당신의 미래를 밝게 만들 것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마음속 소망하신 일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행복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건강이 최우선인 만큼 몸도 마음도 늘 편안하고 평안한 날들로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가족들과 함께 웃음이 끊이지 않는 설날 보내세요. 다음 숫자는 4입니다. 이 숫자는 안정감과 실천을 의미합니다. 오늘은 작은 목표라도 꾸준히 실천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. 지금의 노력이 곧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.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며 새로운 시작과 함께 삶에 기쁨과 풍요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새해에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잘 풀리고 크고 작은 행복이 당신의 삶을 채워주길 바랍니다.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욱 돈독한 인연 맺으며 따뜻한 한 해 보내세요. 다음 숫자는 6입니다. 이 숫자는 조화와 균형을 나타냅니다. 내면의 평화를 찾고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작은 여유가 큰 행복을 가져올 것입니다. 이번 설날에는 가족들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즐겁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올해는 건강이 늘 함께하고 좋은 기회와 행운이 당신의 곁에 머무르는 축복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다음 숫자는 8입니다. 이 숫자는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. 오늘은 당신의 노력에 감사하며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삶의 모든 순간이 가치 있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새해에는 희망찬 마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. 무엇이든 시도하는 용기와 함께 그 결과가 좋은 결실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모든 날들이 밝은 미소로 채워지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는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9입니다. 이 숫자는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. 지금까지의 성취를 되돌아보고 더 큰 목표를 세워보세요. 당신의 용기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. 설날처럼 풍성하고 넉넉한 한 해 보내세요. 삶 속에 크고 작은 감사할 일들이 매일 찾아오고 모든 순간의 웃음과 기쁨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가족, 친구들과의 소중한 인연 속에서 더 깊은 사랑과 행복을 느끼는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12입니다. 이 숫자는 희망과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
오늘은 작은 가능성을 믿고 도전하며 자신감을 가져보세요. 당신의 잠재력이 삶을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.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새해가 되길 바랍니다. 힘들었던 기억들은 설날을 계기로 훌훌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과 함께 삶의 밝은 면을 가득 채우세요. 늘 건강하시고 꿈꾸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멋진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다음 숫자는 14입니다. 이 숫자는 성실과 꾸준함을 상징합니다. 매일의 작은 노력이 쌓여 큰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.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며 자신을 믿어보세요. 올해는 더 많은 사람들과 소중한 순간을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따뜻한 시간이 많아지길 바랍니다. 당신이 가진 선한 마음이 주변을 밝히고 모든 만남이 더 행복한 관계로 이어지길 바랍니다. 설날처럼 풍요롭고 화목한 한 해 되세요. 다음 숫자는 16입니다. 이 숫자는 결단력과 용기를 나타냅니다. 오늘은 과감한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. 당신의 선택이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새해에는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빛을 발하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이 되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설날의 따뜻한 온기를 마음속에 담아 한 해 동안 즐거운 순간을 많이 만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. 늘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날들이 이어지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18입니다. 이 숫자는 성공과 풍요를 상징합니다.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빛을 발하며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며 하루를 채워보세요. 설날의 기쁨이 올 한 해 당신의 삶 곳곳에 머물기를 바랍니다. 매일매일이 설렘과 감사로 채워지고 계획한 일들이 모두 잘 풀리기를 기원합니다. 당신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고 주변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멋진 한 해가 되세요. 다음 숫자는 19입니다. 이 숫자는 긍정과 가능성을 의미합니다. 오늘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. 당신의 밝은 에너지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더 많은 기쁨과 축복이 당신과 함께하길 바랍니다. 가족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설날처럼 올 한 해도 늘 사랑과 배려로 채워지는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건강은 물론 마음의 평화도 늘 함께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22입니다. 이 숫자는 협력과 신뢰를 상징합니다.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 더 큰 목표를 달성해 보세요. 서로의 신뢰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. 새로운 한 해가 열렸습니다.
새해에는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원하는 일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멋진 해가 되길 바랍니다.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하나씩 만들어가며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 나누는 풍요로운 한 해 보내세요. 다음 숫자는 23입니다. 이 숫자는 도전과 성장을 나타냅니다. 새로운 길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있게 나아가 보세요. 당신의 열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새해에는 뜻하신 바가 모두 이루어지고 크고 작은 기쁨들이 계속 찾아오길 바랍니다. 설날처럼 따뜻하고 여유로운 순간들이 많아지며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시길 기원합니다. 다음 숫자는 25입니다. 이 숫자는 기회와 변화를 상징합니다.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보세요. 변화는 새로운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설날을 맞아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. 새해에는 더 많은 사랑을 주고받으며 소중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당신이 가진 꿈과 목표들이 하나씩 이루어지고 모든 일에 만족과 감사가 함께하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27입니다. 이 숫자는 열정과 에너지를 의미합니다. 오늘은 당신의 열정을 발휘하여 꿈을 이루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당신의 에너지가 주변을 밝게 비출 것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에는 당신이 그동안 흘린 땀방울이 값진 결실로 이어지길 바랍니다. 삶 속에 감사와 행복이 가득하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모든 순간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다음 숫자는 30입니다. 이 숫자는 조화와 균형을 나타냅니다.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며 조화로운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당신의 균형 잡힌 삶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. 올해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주변의 사랑과 배려 속에서 더 큰 행복을 느끼시길 바랍니다. 설날의 따뜻한 온기가 삶의 매 순간에 스며들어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32입니다. 이 숫자는 창의성과 가능성을 상징합니다. 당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새로운 성공을 가져올 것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자신을 믿어보세요. 새해에는 지금보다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날들이 많아지길 바랍니다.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그 속에서 배움과 성장을 얻어가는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당신의 노력은 반드시 값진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. 다음 숫자는 34입니다. 이 숫자는 끈기와 성취를 의미합니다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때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됩니다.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자신을 응원해 보세요. 설날처럼 풍성하고 넉넉한 한 해 되세요. 올 한 해도 가족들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
주변 사람들과의 인연 속에서 더 큰 기쁨을 느끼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36입니다. 이 숫자는 평화와 안정감을 상징합니다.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며 여유를 찾아보세요. 내면의 평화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에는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오고 새로운 시작과 함께 소중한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풍요로운 설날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 다음 숫자는 38입니다. 이 숫자는 희망과 성공을 상징합니다. 오늘은 당신의 노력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. 작은 성공들이 큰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설날의 기쁨이 올 한 해에도 이어지길 바랍니다. 새해에는 더 많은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한 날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노력한 만큼 멋진 결실을 맺는 풍요로운 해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숫자는 40입니다. 이 숫자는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나타냅니다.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. 오늘은 과거의 성취를 돌아보며 새로운 목표를 세워보세요. 새해에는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잘 풀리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행복한 순간들이 많아지길 바랍니다. 설날처럼 따뜻하고 희망이 가득한 한 해 보내세요.